MR은 MC, MR은 MC라는 측면이 모든 기업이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윤극대화 최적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완전 경쟁 시장은 이렇죠. 완전 경쟁 시장은 이제 MR이라는 것이 이제 가격하고 일치할 수밖에 없어요. 완전 경쟁 시장은 재화 시장에서 가격을 수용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 결정된, 즉 전체 수요 곡선과 전체 공급 곡선의 교점에서 가격이 결정되면 거기에서 이제 맞춰가지고 결정된 가격을 이제 받아들이는 집단입니다. 자, 이렇게 가격을 받아들이는 완전 경쟁 시장의 경우는 MR과 MC가 일치한다라는 이게 절대 논리예요. 이게 절대적인 기본적인 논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표현이 조금 다르게 진행 가능하다는 거죠. 완전 경쟁 기업은 P는 MR 이래도 지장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 경쟁 시장과 관련지어서 다양한 내용들을 사실 점검을 하셨는데요. 이 완전 경쟁 시장은 사실 뭐 입문 강의 레벨에서도 굉장히 좀 자세히 좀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 개별 기업 차원에서 비용 구조, 개별 기업 차원에서 AC의 모양, 또 고정 비용의 성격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지난 시간에 다뤘던 내용들을 다 언급하려면 또 이제 많은 시간이 지나니까요. 이제 재차 공부를 하셨다고 믿고 오늘은 독점 시장의 유형별 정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92페이지 이제 독점 시장 유형별 정리. 지난 시간에 순수 독점 시장에 대해서는 간단히 우리가 조금 보셨었는데 이 하나하나들이 사실은 계산 문제로 출제가 가능해요. 이 계산 문제로 출제가 가능한데 우리가 지금 이제 입문 강의에서는 각 시장이 그 어떤 성격을 갖고 어떤 차이점이 존재하고 어떠한 행동 메커니즘에 따라가는지 직관적인 접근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심화 강의에서는 그 직관적인 아이디어를 수식으로 변환시켜 드릴 거예요. 그 수식만 봐도 직관적인 이 말문제들을 풀 수 있게 해드릴 것이고, 또 그 수식들을 통일시켜서 어떤 타입의 문제건 이제 풀릴 수 있도록 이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물론 오늘 이제 정리하는 내용만 검토를 해주셔도 얼마든지 계산 문제도 잘 풀 수 있고 또 개념 문제도 뭐 상당 부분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잠깐 다뤘던 순수 독점 시장에 대해서 먼저 보시죠. 독점 시장의 유형별 정리입니다. 이 순수 독점 시장이라는 것은 이제 기업이 당연히 독점이기 때문에 기업은 어떤 유형을 정리하더라도 다 하나예요. 기업이 하나만 존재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진입과 이탈이 자유롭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진입할 수 없고 그 누구도 이탈할 수 없어요. 진입과 이탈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독점 시장에서 기업은 딱 하나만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뭐 두 개만 돼도 더 이상 독점은 아닙니다. 뭐 이어지는 과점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유형을 좀 정리를 해보죠. 자, 순수 독점 시장이라는 것은 일단은 기업은 당연히 하나고, 그리고 자, 시장도 한 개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장은 평범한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을 갖는 시장을 의미하게 될 거예요. 자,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 QP. 이제 일반적으로 제가 강의를 진행할 때 소문자를 개별 기업으로, 대문자를 이제 뭐 시장 전체로, 물론 이제 교재상으로는 뭐 개별 기업 차원에서 이야기할 때도 대문자 Q를 가끔 쓰기는 하지만, 이제 소문자 Q가 개별 기업의 산출량이고 이제 대문자 Q가 전체 산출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독점 기업에서는 일단 순수 독점에선 기업이 하나밖에 없으니 전체 생산량이 개별 기업의 생산량이 되겠죠. 그죠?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을 가정하자는 거죠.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을 가정해서 이거 하나만 존재한다 하고 이제 접근을 출발하는 전제를 깔아주게 됩니다. 이제 시험장에서 공장이라는 말은 별로 없는데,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통 이제 공장이 한 개인 거예요. 공장이 한 개라는 것은 이제 이 공장은 TC 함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몇 개를 생산해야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있어요. 당연히 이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Q로 이루어진 함수가 될 것입니다. 우리 생산자 이론의 기초에서 보셨죠? Q로만 이루어진다고. 자, 요거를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은 D, Q, DTC, 이제 그게 이제 MC라는 곡선인데, MC 역시 마찬가지로 Q에 대한 함수입니다. 그 사례를 그렇게 들어드렸죠. 뭐 상무님께 제품 하나 더 증가하려면 비용 얼마나 증가해요? 라는 질문이 있잖아요. 예, 그때 얼른 꺼내서 현재 Q가 몇 개인지 대입한 다음 불러줘야 되는 숫자 함수, 그게 바로 이제 비용 함수, TC 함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TC라는 것은 당연히 수평일 수도 있고 우상향일 수도 있죠. 우상향일 수도 있는데 뭐 어떤 모양일 것이다라고 정해져 있는 건 아니라고 하고요. 이제 개념 문제를 풀 때에는 모양과 상관없이 이제 진행할 수 있는 문장들이 나올 것이고, 이제 계산 문제에서는 MC를 주던지 TC를 주던지 또는 AC를 줄 수도 있어요. 평균 비용 함수는 곱하기 Q만 딱 하면 TC가 나오니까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그 수평일 수도 있고 우상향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편의상 만약에 뭐 우상향 그 정도를 전제를, 그런 모양을 전제를 한다면은 이제 경쟁 기업이면은 이 교점에서 균형이 달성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기업이 하나인데 왜 경쟁 기업이면 기업이 하나라고 해서 경쟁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진입, 이탈이 가능한지 여부 그거 하나만 보셔야지 현재 기업의 개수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쨌든 자, MC가 지금 우상향하는 하나의 이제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 지난 시간에 기초는 보셨어요. 모든 기업은 사실 MR하고 MC를 저울질한다. 절대 논리거든요. 양자가 일치해야 되는 것인데 이미 우리가 직선인 수요 곡선에서만큼은 조금 빠르고 편안하게 MR 곡선을 도출하는 법에 대해서 보셨어요. 절편이 똑같고 기울기가 2배인 이러한 직선이 바로 이제 MR 곡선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까지 우리가 막 그림을 그려가면서 정리할 건 아니고요. 개념을 전달드릴 것인데 순수 독점만큼은 가장 빈출되는 기초가 되는 테마이기 때문에 그림까지 같이 한번 그려본 건데요. 수식적으로 MR과 MC 그곳에서 이제 Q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모든 기업들의 행동 메커니즘이라면 여기가 Q면 MR이 높죠. MR이 높죠. MR이 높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Q를 증가시켰을 때 MR, 한계 수입, 매출액의 증가폭이 이제 비용의 증가폭, MC, marginal cost, 그거보다 많다는 거거든요. 따라서 뭐 이런 곳에서 현재 생산하고 있다면은 생산량을 증가시키는 것이 좋겠고, 조금 더 오른쪽 이런 곳에서 현재 생산하고 싶다면은 줄이는 게 좋겠고요. 따라서 이 교점에서 monopoly 균형 수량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죠? 독점 기업은 그 수량 기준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최대치만큼 가격을 받습니다. 수요 곡선을 초과할 수는 없는데요. 최대한 수요 곡선까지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P monopoly 이렇게 이제 가격이 어디에서 결정되어야 하는지도 도출을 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Q 모노폴리와 P 모노폴리를 계산해서 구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이제 순수 독점에서 해야 되는 계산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개념 문제라면은 뭐 다른 시장하고 같이 출제하면서 뭐 한 문장 정도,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이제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순수 독점 시장은 사실 이 안에서 또 경제학적 논리를 파헤칠 수 있지만 우리가 앞에서 했거든. 우리가 앞에서 뭐 MR이라든지 뭐 그래프 모양이라든지 우리가 이미 점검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또 안 했더라도 또 뭐 어려운 건 또 아니거든요. 순수 독점 기준으로는 요 정도 수준을 벗어나진 않습니다. 그 계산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막 극대화 수식을 짤 것까지도 없어요. 그냥 MR 찾고 MC 찾고 교점 찾고 그리고 이제 수요 함수에 대입해서 가격을 구한다. 이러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형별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공식이 있어요. 공식들이 있는데 사실 그 공식이 머릿속에 하나도 안 떠올라도 제가 풀 수 있는 방법은 기본 심화 강의 본격적인 이제 좀 레벨이 높아지는 좀 실전적인 강의에서 모조리 전달을 드릴 것이고, 이제 입문 강의에서는 이제 사실상 공식이라고 봐도 괜찮은 개념 위주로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첫 번째 순수 독점 시장에 대해서 뭐 그래프 지난 시간에 한 거하고 다를 바가 없죠. 그리고 교재상에 똑같이 있으니까 필기할 내용도 아니잖아요. 자, 이게 바로 기본적인 순수 독점이라고 하는데 요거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순수 독점에서 균형이 달성된다면은, 그렇다면 이게 이제 경쟁 시의 균형이거든요. 이제 경쟁을 가정한다면은 이제 경쟁 시 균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중손실이라는 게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중손실이라는 게 생겨요. 자, 기본적으로 자중손실이라는 것은 이 사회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최대치의 후생이라는 게 이제 누리지 못할 때 발생한단 말이죠. 누리지 못할 때. 자, 칠판을 잠깐만 봐주시면 됩니다. 필기할 내용까지는 아니고 간단하니까요. 만약에 경쟁이라고 했다면은 여기에서 아마도 가격이 결정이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수량은 이곳에서 아마도 이제 경쟁 수량이 결정이 되었을 거예요. 그랬다면 소비자들은 자신의 수요 곡선 밑에 있는 면적이 총편익이기 때문에 이 사다리꼴만큼의 이제 편익을 누리고 돈을 낸 거예요. P 곱하기 Q만큼 지불을 하고 남아있는 위에 있는 삼각형이 바로 소비자 잉여가 될 수 있었고요. 생산자들은 매출액에서 MC 밑에 있는 면적은 TC는 아니잖아요. 고정비용이 존재한다면 이제 가변 총비용이라고 하잖아요. 그거 빼고 남아있는 밑에 있는 길쭉한 큰 삼각형이 바로 이제 생산자 잉여라고 볼 수 있었어요. 이 둘을 합친 것이 바로 사회후생이었는데, 독점이 이렇게 유지가 되는 그 과정에서 이런 변화가 발생하죠. 소비자들은 누리는 총편익이 줄어들어요. 비싸니까 가격이. 누리는 총편익이 이렇게 감소하게 되고, 이제 독점기업이 책정한 가격에 독점기업이 판매한 이 부분이 바로 지불한 금액이에요. 위에 있는 삼각형만 바로 이제 소비자 잉여가 되는 것입니다. 소비자 잉여는 위에 있는 삼각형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생산자는, 독점 기업은 PM 곱하기 Q가 매출액이잖아요. 매출액에서 이만큼 만들면서 발생한 가변 비용이 MC 밑에 있는 면적이거든요. 따라서 위에 있는 이러한 사다리꼴의 크기만큼 우리는 PS가 달성되는가 보다라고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완전 경쟁이라는 가장 효율적인 분배에 비해서 여기 이 부분만큼이 차이가 나죠. 이제 여기를 보고 우리는 이제 자중손실, DWL, 자중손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모든 독점에서 자중손실이 발생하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 그건 case by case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자, 기본적인 독점을 전제하게 되면은 자중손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 자중손실이 독점이기 때문에 발생한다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시장 실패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시장이 막혔더니 효율성을 달성하지 못하더라. 이게 바로 시장 실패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독점이 형성되는 그거 맡겼더니 발생하는 자중 손실이 나타나잖아요. 독점은 이제 시장 실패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 친구의 또 이름을 붙여놨어요. 하버거의 삼각형. 하버거의 삼각형이라고 또 이름을 달아놨습니다. 뭐 요거는 이제 참고로 아셔야지 나중에 문장이 이제 독점 기업에서 생성되는 하버거의 삼각형은 뭐 이럴 때 바로 알아먹잖아요. 자, 하버거의 삼각형이라고 부르고도 있습니다. 순수 독점에서 하나 또 체크할 부분이 하나 있는데, 이 MC 곡선 있죠? 완전 경쟁 시장은 그 MC 곡선이 사실상 공급 곡선이었어요. 네, P는 MC에서 수량을 정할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정해지면은 이제 MC 곡선에 근거해서 제품을 생산하겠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완전 경쟁 기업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물론 따지고 들면은 저기 이제 AVC 밑에 있는 면적까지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따지지 않는다면은 우상향하는 공급 곡선이라고 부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 독점 시장에서는 공급 곡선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실제 달성된 균형점을 보니 여기더란 말이죠. 여기 실제 달성된 균형을 equilibrium, 이게 균형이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요. 이 곡선 위가 균형이 아니죠. 그지? 그럼 얘는 이제 공급 곡선이라는 타이틀을 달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냥 기업이 생산량을 결정할 때 고려해야 되는 하나의 그냥 조건일 뿐이에요. MC, MR과 비교를 해야 되는 조건일 뿐 우리가 공급 곡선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독점 기업은 또 공급 곡선을 갖지 않는다라는 특징을 또 갖는다고 하죠. 예, 공급 곡선 갖는 게 아니고 MR과 MC를 저울질할 때 MC 곡선 그냥 그게 필요할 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문제에서 이렇게 출제할 수 있어요. 독점 균형을 구하고 이 기업이 이상하게 경쟁처럼 행동할 때 어떤 후생의 차이를 계산하시오. 자중손실 계산하라는 거죠. 그죠? 그때는 이제 경쟁처럼 행동하면은 다시 공급곡선이 되겠지만 순수 독점에서는 공급곡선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존재하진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순수 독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순수 독점 시장은 워낙에 기초가 되고 기본이 되고 쉬운 테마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두 가지 개념을 하나 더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중손실, 하버거의 삼각형, 그리고 MC가 과연 공급곡선이라고 부를 자격이 있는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